어, trooper 아직 안 죽었어?
그룹은 우리가 먹었는데.
겁나 빨라.
어우.
들어와야 되는데 왜 거기 있었어?
맞았잖아, 레베카한테.
아니 왜 바로 집에 안 오고 카로슈 때렸냐고.
카르슈 딸 수 있으니까.
못 따지. 애들 바로 아니 따면 죽을 각인데.
땄지?
아 이거 아무것도 못한다.
어, 지금.
아
나이스.
버틸 수 있나 나?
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?
호자도 없네.
아니 이게 안 맞는다고?
해야지.
막았다.
왜 이렇게 경류를 못 맞추지?
그거, 뭐야. 마티스키랑 맞물려가지고 안 들어가는 것 같던데, 방금은?
응, 내가 스킬 쓰고 있었잖아.
아 왜 그런 걸 자꾸 모르지? 하.
근데 거기서는 경류 쓰면 낭비야. 허공에 뜬 동안 내가 못 맞추고 기다려야 돼. 근데 그런 동안에 혹시나 클레어가 들어오면 나는 후, 완전 생각만 해도 좀
근데 순삭하자.
앞에 쉬어봐야 돼.
기다려볼게 내가.
나 제가 내가 볼게. 왔어 왔어.
어 뭐야?
그래서 제가 집 지킬게요, 그냥.
이렇게.
왜 공치 떴는데 별로 안 빨라진 느낌이지 이거?
어, 나 또.
공격력만 올랐는데?
난 발 밑에, 아니, 난 버프 표시가 없는데, 오른쪽 밑에?
아, 저기 있네.
버프 받았던 표시가 없어.
어? 아 이거 휠업 그건데? 공격력도 심지어?
버그야? 렉이야? 뭐야?
어, 뭐야.
아니 이렇게 기어다니는데 사 단계 공치는데 말이지.
엘리만 떠 있는데?
어?
버프가 안, 없는데?
이게 무슨 버그야 이게.
버프가 안 들어왔어.
아, 갓게임이다.
어, 비트 없어.
진짜 뭐 같은 게임이다.
버프가.
실화냐?
와, 뭐 일단.
아니, 어이가 없네, 진짜로.
<laughs> 뭐 아는 것처럼 얘기하더니 왜지?
이거 왜지? <laughs> 귀여운데? 그러고 웃었어.
그래도 쟤네 공치 없어진 거 모를 거야.
<laughs>
나
응, 응.
맞아.
립 먹어야
어, 쟤네는 모를 거야. 단지 우리가 기어다니는 걸 이상히 여길 뿐.
맞아.
<laughs> 어,
기어,
왜 안
달리기 할 만한데? 이러면서.
기어다니는지도 모르고 <laughs> 집에 처박혀 있는 것 같은데? 이거 벨저, 벨저하고 텔라 먹어야겠다. 아니, 무슨 이런 버프 렉이 다 있어. 이거 엘리, 이거 엘리 옆에 있어줘야겠다. 아니, 더 싸, 있어. 상자에라도 싸! 어디 쏘는 거야, 진짜. 상자에, 상자라도 부수든가.
도대체 어디 쏘는데?
머네비. 방어.
공검지가 방어. 아, 이것도 버프 안 들어오면 진짜 빡칠 것 같은데.
이거 스텔, 내가 여기 서 있을게. 스텔라 먹을래?
뭘?
음,
립.
아, 어,
아니야, 같이 있는 게 나을 것 같아.
맞아.
아니, 아까 오른쪽 철거반.
지금은 하, 하나라도 부재하면 안 될 것 같아. 라인은 근데 라인을 스텔라한테 밀라고 맡길 수가 없어.
아니면 이거 우리가 짤, 잘림 먹여주자.
그래, 그래. 아이고.
아, 저 건방진 클레어 진짜 찍고 싶네. 중앙 중앙 카루슈.
망했다. 나 간다.
응.
카루슈.
어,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클레.
나이스. 어, 뒤에 클레어.
뒤로 클레. 나이스.
아, 이겼다.
오케이.
Oh yeah. 와!
나 캐럴한테 선, 선 싸놨었는데.
와, 마지막 한타 너무 좋았.
와,
와, 클레어 레베카 진짜 아팠다.
와, 이거 운영으로 이겼다.
아파 보이더라.
진짜 스텔라.